하나님은 토기장이.
하나님은 토기장이
네, 오늘 예레미야 십팔 장에 있는 이 말씀, 하나님은 토기장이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을 가지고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 마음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는 것이지, 아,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바꾸는 게 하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바꿔드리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저희가 하나님 마음에 맞춰서 사는 게 빠를까요? 저희가 하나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죠. 아, 빨리 그냥 하나님 마음에 맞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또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아, 우리는 진흙이에요, 흙이에요. 토기장이 손에 달려 있어요. 토기장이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부숴가지고 다시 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 때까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우리는 놓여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아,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뭐 대한민국에 사니까 대한민국의 헌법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이 땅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가치, 복음, 말씀의 가치가 저와 여러분의 최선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 안에 회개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는 리턴하는 거죠. 방향을 백팔십 도 세상을 향해서 말씀과 다른 삶을 향해 갔다면 회개는 방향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어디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바꾸는 거죠. 계속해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귀에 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마음도 없었고 예루살렘의 멸망은 너무나 명확해 버려지는 그러한 상황 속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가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그릇을 만드는 것을 직접 보게 하셨습니다. 또 토기장이 손에 있는 진흙처럼 이스라엘은, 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 본문을 짧게 세 가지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대부분의 경우 말씀으로 당신의 뜻을 전하시지만 어떨 때는 예언자를 통해서 어떤 환상이나 상징이나 어떤 표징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토기장이 비유는 일종의 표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넓게 보면 환상이나 상징, 표징 등도 여호와의 말씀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환상을 통해서, 어떤 상징을 통해서, 어떤 표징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과 오 절은 토기장이의 비유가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 주어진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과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오 절 시작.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으로 역사하셨다라는 거죠. 어, 그 이후에 일 절과 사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의 말씀이 표징으로 기록되어져 있고 오 절 이후는 그 표징이 무엇인지 해석해 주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처럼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두 가지 명령으로 얘기하셨는데 이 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습니다. 이 절 시작. 너는 일어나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아멘. 자, 다 하나는 뭐냐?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고 명령하셨고, 두 번째 뭐냐? 다른 하나는 그곳에서 그대에게 내 말, 들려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우리가 두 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토기장으로 집으로 내려갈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가 세상의 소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어떤 성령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영적 귀가 날마다 열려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세상 바라보고 문제 바라보면 지금도 우리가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내 옆에 계신 예수님의 성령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너무 세상만 보고 문제만 보니까. 그러나 문제를 보지 마시고 문제보다 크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예수님만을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어떤 영적 눈이 열리는 것이고요. 이 영적 귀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갔던 예레미야, 그 명령에 순종해서 내려가게 되죠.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두 가지 명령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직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알지 못한 상태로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때마침 토기장이는 자기 집에서 성경과 농노라죠. 물레, 그렇게 하는 거, 농노를 도, 물레를 돌리면서 자 이제 그릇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토기장이 본즉 그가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자, 그런데 토기장이는 진흙으로 그릇을 빚고 있었는데 제대로 되지 않았던지 어떻게 했다고요? 만들던 그릇을 부숴버리고 다시 뭉쳐가지고 다시 없애가지고 그 흙으로 다른 그릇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이처럼 토기장이가 그릇을 빚는 모습에서 한 가지 표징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토기장이 마음이라는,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마음에 안 들면 부숴버리는 것, 진흙, 흙이, 그릇이 마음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서 나는 내 얼굴을 내 그릇인데 나를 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했어요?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말도 할 수 없겠지만 토기장이 마음이라는 것, 바로 토기장이 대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이라는 절대 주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말씀 보니까 우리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있는데 이 말씀 자막 보시면서 같이 한번 천천히 저랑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이처럼 이 말씀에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다라는 거죠. 어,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가끔 이제 설교하거나 또 예배 때 심방 때 말씀을 드립니다만 어, 엿장수 마음이라는 거죠. 어, 어려서도 뭐 이렇게 빈 병이나 무슨 뭐 이렇게 갖다 드리면 엿장수 아저씨가 엿을 딱 잘라주는데 뭐 그람수 재고 뭐 종류별로 이렇게 무슨 도표를 보고 요거는 몇 센치 몇 센치 보고 딱 정확히 주시는 게 아니라 엿장수 마음대로 툭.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 마음. 주시는 것도 하나님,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죠. 근데 뭐 우리가 연약한 인간인지라 뭐 저희는 우리의 영, 부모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조르고 떼쓸, 떼쓸 수는 있어요. 뭐 그런 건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내가 원하나이다 했던 예수님의 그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생각은 나는 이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아, 이것은 어, 유아기적 신앙, 어린아이 신앙에서는 감당치 않죠. 우리가 믿음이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만이 그 믿음 안에 거하는 거죠. 어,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 말씀을 믿는데, 신앙생활을 수십 년 했는데 아직도 나의 믿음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에 머물러 있다면 이것도 약간 아, 좀 아, 모습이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상에도 어린아이 때의 모습과 중, 청년의 모습과 또 노년의 모습이 다른 것처럼 내가 노년의 모습 신앙생활 수십 년 했는데 내 믿음은 아직도 어린아이 같다면 모양새가 보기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내가 죽어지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우리가 믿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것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우리 몸, 주의 몸된 교회도 함께 하시지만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한반도에도 함께 하셔서 정말로 지구상에 이 분단된 이 비극이죠. 어, 이것은 자랑이 아니죠. 우리의 끝까지 기도 제목이고 복음으로 이 대한민국이 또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어떤 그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시지 이렇게 분열돼서 갈라져 있는 거 원치 않으시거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하나님은 토기장이 표징을 발견한 이 예레미야에게 그 의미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토기장이는 하나님, 또 토기장이 손에 있는 흙은 이스라엘 백성, 오늘 저와 여러분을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당신이 이스라엘을 토기장이가 진흙을 다룰 수 없겠느냐는 그 질문을 통해서 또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진흙이 이처럼 토기장이 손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당신 손 안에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그릇을 만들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뭉쳐서 다른 그릇을 빚어 만드는 것처럼 이스라엘 역시 마찬가지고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다듬어지지 않으면 얼마든지 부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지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 날마다 십자가 앞에 회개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역시 날마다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토기장이 같으신 분이십니다. 아, 토기장이는 그릇을 만들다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잘못되면 만들었던 그릇을 다시 뭉쳐서 다른 그릇을 만드십니다. 이것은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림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땅에 보내신 것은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심판받으려 함이 아니라 세상이 구원받기 원함이라. 어떻게든 살려주셨다 하나님의 사랑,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살려주심이 목적이었던, 그러나 훗날 마라나타 재림하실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는 반드시 심판이 있지만 그 심판이 있기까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기 원하시는, 또 우리를 통해서 증인된 사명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것에 순종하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사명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길, 이 생명의 길은 항상 열려 있지만 이스라엘이 그 길로 돌아, 돌아, 돌아가지 않으면 멸망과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이 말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내 자신의 공로나 어떤 환경이나 하나님의 주권적 그 선택, 그 나의 공로와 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러한 절대 주권적인 선택과 사랑으로 인해 구원받은 성도, 바로 조건 없이 하나님 주권에 절대 순종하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